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어, 원앙마 대 귀마 후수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뭐 이번에는 강의하는 게 변화수에 대해서 뭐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단순하게 포진 기초 수순에 대해서만 강의를 할 거고요. 그리고 원앙마에서 상이 나왔을 때 중앙으로, 중앙상이 나왔을 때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간단한 포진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한번 장기판을 보실게요. 자, 원앙마 대 귀마에서 첫 수로 원앙마는 어, 귀마의 진마 쪽 이쪽 이 졸 찾기를 열어주는 것이 정수가 되겠고요. 한에서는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 한에서는 뭐 여기 일반적으로 이렇게 진마가 많이 진출하거든요. 근데 찾기를 이렇게 열고서 두시는 분들은 많이 계시는데요. 어, 요거는 수순에 초반부터 수순의 낭비가 될 수, 될 가능성이 높아요. 원앙마에서 공격을 만약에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으로 두려면요, 간단한 수순의 차이지만요, 이건 진마가 진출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는. 그럼 원앙마에서 똑같이 이렇게 마가 진출해요. 예, 정통 원앙마를 차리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한에서는 이렇게 면포를 놓을 수도 있고요. 귀마가 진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면포를 놨을 때 초에서도 같이 면포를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면포를 넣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찾기를 열어주는 이런 형식으로 두는 것이 어, 귀마 후수에서는 조금 더 안정적이고 어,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상황에서 찾기를 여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원앙마에서 어, 빨리 상이 나올 준비를 해요. 이렇게 중앙에 있는 어, 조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뭐 상이 나올 준비를 해. 상 나오는 원앙마를 이제 강의를 하니까요. 그러면은 한에서는 일단은 안정적으로 두려면요, 귀마가 빨리 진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여기서 좀 더 공격적으로 한에서 이렇게 어, 이 뭐냐 중앙에 있는 병을 열어가지고 상 나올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어, 후수 입장이기 때문에 조금 안정, 간단한 수순의 차이라도 이렇게 상황이 어떤, 어떤 식으로 변할지 모르니까 항상 신중하게 이렇게 귀마가 먼저 진출하는 것이 조금 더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본격적으로 원앙마에서 상 나오는 원앙마를 써요. 자, 우진에 있는 이렇게 상이 딱 나와요. 보통 이 부분이 복잡하니까 초에서는 이 부분이 좀 복잡하고 우형이니까 이쪽에 있는 상이 많이 진출할 겁니다. 그러면은 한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이때는요, 좋은 수가 뭐냐면요, 어, 이 병을 이렇게 중앙으로 쓸어서 오므리는 장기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원앙마의 상에 이 타겟을, 타겟을 없애버리는 게 좋거든요. 자, 근데 원앙마를 두시는 분이 막 치고 두는 걸 좋아해. 병을.
자, 이쪽을 타겟을 없앴으니까 어? 상이 나왔으니까 여기를 쳐야 되겠다 하고 이쪽을 그냥 때려버려요. 그냥 <laughs> 원앙마에서 중앙상으로. 그러면은 한에선 당연히 이거 잡을 수밖에 없죠. 안 잡으면 차가 죽으니까 이 병으로 그냥 상을 잡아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원앙마가 원앙마의 상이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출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때는 어떻게 둬야 될까요? 한에서 이 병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수는 뭘까요? 과거 강의, 강의들은 다 띄우는 식으로 강의를 했는데요. 어, 요거는 조금 문제가 돼요. 어떤 문제가 되냐면요. 이렇게 띄워버리면 어, 우진에 있는 차가 이렇게 나중에 진출을 하면은 할 수가 없어요. 차길이 막히니까. 그러니까 차가 뭐 이런 식으로 한 칸밖에 뜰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좀 문제가 되고요. 어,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요. 이걸 띄우면요, 나중에 상이 진출하고 차가 이렇게 바로 들어섰을 때 좀 공격을 하는 맛이 좀 약해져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은 바로 이렇게 이쪽으로 돌려버리면요, 어, 나중에 상이 진출하고 차가 바로 빠지, 빠지는 수순이 돼요. 근데 병이 이렇게 막혀있지 않기 때문에 요런 좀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걸 병을 이렇게 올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변으로 이렇게 쓸어서, 왜냐면은 어차피 이 마가 이 병을 지켜주기 때문에 변으로 쓸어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더 좋은 수입니다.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 싶어요. 자, 그러고 보니까 이제 원앙마 상이 타겟이 없어요. 이제 아예. 자, 상 나오는 원앙마가 이래서 좀 안 좋아요. 타겟이 이제 없으니까 여기서 아, 어, 초에서 둘만 한 수가 결국에는 이게 진마 진출하는, 이 마가 진출하는 수거든요. 혹은 여기서 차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마가 이렇게 진출하는 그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러면 한에서는 천천히 이렇게 어, 형태를 갖추면서 귀지상이 딱 진출하면 좋습니다. 여기서 귓불 놓던지 차가 나오겠죠. 원앙마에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포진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한의 차가 나중에 똑같이 올라설 수 있고 여기 들어서는 맛이 있기 때문에 어, 병을 이렇게 쓸어, 쓸어주기 때문에 훨씬 좋습니다. 상에 뛰어, 뛰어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변으로 이렇게 쓸어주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 나오는 원앙마 포진의 아주 기초적인 수순입니다. 차가 뭐 이런, 어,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한에서 이제 수비를 조금씩 갖추면서 하면 돼요. 네, 수비를 갖추면서 궁을 내리던지 혹은 <clears throat> 살을 올리던지 이런 식으로 해서 수비를 갖추면 되고요. 설사 여기 이런 식으로 들어선다고 해도요, 어, 뭐 차로 지켜줘도 되고요. 이거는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수, 다른 변화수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원앙마에서 찾기를 합니다. 그러면 한, 어, 한에서도 이렇게 귀마가 진출하고 원앙마에서 이제 이 마가 진출합니다. 그랬을 때 한에서 이게 면포를 놨어요. 근데 어, 중국식 원앙마를 차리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마가 진출합니다. 예. 이 반대편 포가 넘어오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랬을 때는 한에서는 역시 똑같이 이렇게 찾기를 여는 것이 일반적으로 음, 괜찮은 수입니다. 수입니다. 그럼 초에선 당연히 이쪽에 있는 포가 넘어오겠죠. 왜? 그래서 이쪽 마가 진출한 거니까, 우진에 있는 마가. 그러면은 여기서는 한에서 둘, 어떤 수를 둬야 될까요? 일단은 당장 포가 차를 씌울 수가 있습니다. 초의 포가. 그러니까 차가 움직이던지 아니면 이걸 씌우질 못하게 이, 어, 장군을 이렇게 뭐냐 잠재적인 장군을 만들어 가지고 이런, 이런 식으로 병을 이렇게 열던지 이렇게 해야 되겠죠. 뜨질 못하니까 장군 때문에, 포장 때문에. 자, 여기선 차가 이렇게 나와야 될까요? 아니면 한 칸만 들어서야 될까요? 이것은 어, 제가 뭐가 딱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힘들어요. 이 상황에서는. 어, 이렇게 한 칸만 떠도 되고, 이건 기호에 맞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두 칸을 떠도 돼, 이렇게 오선으로 진출해도 됩니다. 보통 공격적인 분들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고요. 약간은 한에서 수비를 하고 싶다 하면 이런 식으로 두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상관없습니다. 어떻게 두, 두시던지 간에. 일단은 이 오선까지 나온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때, 이때 원앙마에서 중앙에 있는 조를 열어서 이제, 어, 지금 테마가 상 나오는 원앙마잖아요. 지금 강의 테, 테마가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은 한에서는 이렇게 귀마가 진출할 수도 있고, 중앙에 있는 이 병을 이렇게 쓸어 가지고 같이 상 나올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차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건 가능합니다. 자, 만약에 상이 뭐 진출합니다. 어, 보통 여기서는 이쪽 상이 진출을 많이 하겠죠. 진출하면 요때 이제 귀마를 차고요. 만약에 이제 상이 때려요. 이런 식으로 때리면 그냥 잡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또 상이 나와서 걸어요. 자, 이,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될까요? 올리면 안 되죠. 찾길 막히니까. 당연히 이렇게 변으로 쓸어주는 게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두고 뭐 초에서 둘만한 수라고 해봐야 이렇게 기포가 넘어온 수순이거든요. 그러면 한에서는 나중에 이제 어 뭐 중앙상이 나오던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천천히 포진을 짜면 됩니다. 자, 상으로 그 병을 쳤지만요, 한의, 아니, 초 입장에서는 특별하게 공격수단이 추가적으로 없어요. 그러니까 중앙상 나온 게 약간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도 그렇게 좋지 않은 수로 어, 잠정적으로 결론을 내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이 중앙상이 이 좌진을 이렇게 때리면 어떻게 될까요? 병을 같이 치, 그냥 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또 중앙상이 나와서 걸어. 이때는요, 어, 병처리를 잘해야 되거든요. 이때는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차길이 막히지만요, 어, 이거는 올려줘서 타겟에 대한 안전 그 뭐냐 해방을 해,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타겟에 대한 완전 해방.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두면 나중에 포 넘어오고 마 이렇게 쓸고 하면서 이게 타겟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아싸리 이렇게 미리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물론 차길이 막혀도 차는 활동 범위가 여기서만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굳이 여기까지 빠질 필요가 없습니다. 왜? 좌지는 이쪽 차가 일단은 버티고 있으니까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도 또 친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양상으로 양병을 때리고 둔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거든요. 자, 이거 잡으면 돼요. 아무 수단이 없어요. 공격 수단이 초에서는. 선수를 잡았지만 특별히 공격 수단이 없잖아요. 그죠? 자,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고요. 자, 여기서 만약에 차가 한 칸만 올라선다. 그러면은 초에서는 여기서 공격 수단이 있긴 있죠. 어, 어떤 수가 있냐면 이렇게 포로 차를 씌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어, 이렇게 둬도 뭐 한에서는 크게 위협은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수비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차가 딱 이렇게 한 칸만 빠져주면 됩니다. 이렇게 빠지면 막길이 막히니까 이렇게 한 칸만 딱 빠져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귀마 나가고 형태 갖추면 돼요. 그러니까 어, 좀 수비적으로 두면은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한 칸만 떠도. 자, 근데 한 칸만 떴을 때 어, 초에서 만약에 이제 이렇게 별, 어, 조를 열고 중앙상이 또 진출하려고 그래요. 그러면은 한에선 여기 귀마가 빨리 진출해 주는 게 좋고요. 중앙상이 딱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음. 그러면은 여기서도 이, 이 병 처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이쪽 병, 이쪽이 나와도 되고 이쪽이 나올 수. 여기서도 단순하게 병을 이렇게 오므려서 두면 좋습니다. 그러면 중앙상이 이 타겟이 없어지잖아요. 만약에 여기를 그냥 친다? 이건 좀 무리수가 돼요. 잡으면 되거든요. 또 나온다? 여기는 이렇게 벌리면 되거든요. 이게 타겟이 다 사라져 버려요. 그러니까 초에서는 뭐 특별히 이후에 공격 수단이 없어요. 차가 들어설 수도 없고. 자, 조를 이렇게 쓸었으니까, 여기서 조를 이렇게 쓸었으니까 차가 들어서질 못해요. 해봐야 귀포 놓던지 차 나오는 정도거든요. 원앙마에서는. 그러면 한에서는 천천히 수비를 하면 된다. 귀마 진, 여기 귀상 진출을 하고 천천히 수비를 해주면 됩니다. 귀상이 뭐 빨리 진출 안 해도 상관없어요. 굳이 뭐 이런 식으로 사 올려가요. 수비해주면 되고, 설사 여기를 들어선다고 해도 받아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서도 결국에는 궁이 빠지면은 이게 공격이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특별히 공격 수단이 없습니다. 상이 나왔기 때문에. 예, 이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두 가지 패턴에 대해서 간단하게 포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쪽에 어, 그 뭐냐 조를 찾기를 열었을 때는 진마 진출하고, 자, 이쪽에 어, 마가 나오고 이렇게 왔을 때, 자, 이 수순을 하나 소개를 해드렸고요. 두 번째는 이쪽만 나와가지고 이쪽에 왼포 넣는 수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중앙에 상이 나오는 장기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뭐 특별한 건 없어요. 특별한 공격 수단이 안 돼요. 예. 상이 나왔을 때는 어, 초에서 차가 나와서 양동작전으로 해줘야 되는데 타겟을 아예 없애버리니까 양동작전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초에서 공격이 안 돼요. 예, 원앙마 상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요, 중앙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은 좋지는 않고요. 특별한 그 어떤 수단, 그러니까 타이슨 포진이라든지 어, 차가 나와 있어서 양동작전이 가능한, 가능한 어떤 그런 어, 상황이면요, 상이 나오면 되고요. 어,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중앙에 마가 나온, 나오던지 아니면 궁수비를 빨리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하궁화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스톡피쉬는 이 마가 나오는 것보다 빨리 수비를 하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원앙마에서 아무리 선수라고 해도 예, 갖춰놓고 두면은 나중에 후반에 힘을 발휘하는 게 원앙마 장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굳이 뭐, 뭐 빨리 중앙으로 상이나 마가 나올 필요 없이 수비를 먼저 한 타임 해주는 것도 하나의 좋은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고요. 상 나오는 원앙마는 뭐 계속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요, 뭐 오므려 가지고 이제 수비를 해주면 특별한 수단이 없으니까. 그리고 뭐 벌린다고 해도 병을 똑같이 벌린다고 해도 치고 둬도 어, 위협이 되진 않습니다. 한에서는 특별히. 자, 여기까지만 강의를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